이게 지금쯤이면은
그러니까
많더라고, 세 마리 더.
얘 날아갈 때가 되지 않았나?
더 있어야지.
이소할 때가 되지 않았나?
얘는 정착성이야. 얘는 안 날아가는 거야.
얘는요? 아니 근데 너 이소 하잖아 이게 보통 이만.
보통 지금쯤 하지.
예. 야, 이거 유튜브 하면 만.
날아가도 옛날에 날아가야지 벌써. 씨.
모가지 터질 것 같아. 부러질 것 같아.
아니 뭐 지금 새끼니까 알을 늦게 낳으면 못 놓은 것 같아.
아니,
얘가 움직이지 않네.
알을 늦게 낳았어.
아 저기 야 진짜 애기다.
아, 완전히.
야.
오, 지금 집이 이쪽에 쫙 깔렸는데요.
예.
오.
저쪽에는 없어, 새끼들이. 여기만 있어.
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오, 세 마리예요. 한 마리 또 고개 내밀었어.
새끼가 조그만한데 완전히 애기인데 뭐 애기.
와, 머리에 솜털이 뽀송뽀송 났다. 뭐 버리라고? Oh my god. 아, 얘가 뭐 좀 지저대고 이래야 되는데 이 그림이 안 나오네.
근데 애미는 어디 갔지?
애미는 지금 뭐 벌레 잡으러 갔겠지.
<laughs> 애미 골 때까지 지금 와 기다리고 있구나.